자, 이제 마더텅 6강의 1번. 자, 6강의 1번 한번 보겠습니다. 자, assertiveness 가는데 적극적 자기 주장이죠. 자, 자기 주장은 뭐뭐인 것 같은데, 자, 몇몇 사람들에게는 전명구죠. Seem to 부정사. 그래서 seem 다음에 to 부정사 나옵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뭐뭐인 것처럼 보일 수도 있는데 to be uncharacteristic 하면 답지 않은, 누구답지 않은. 그래서 be uncharacteristic of 하면 누구답지 않다 이 말이 돼요. 그래서 카운셀러, 상담가죠. 그래서 자기 주장은 몇몇 사람들에게는 상담가답지 않게 보일지도 모른다. 다시 말해 상담가가 너무 자기 주장 내세우고 막 상대방한테 그 뭔가 상담하러 온 사람한테 강하게 얘기하고 그러면 좀 이 사람 이제 상담가 맞아, 뭐가 상담사가 왜 이래? 자기 얘기만 하고 이렇게 얘기할 수 있거든. 그런 내용이라고 보면 됩니다. 자, 만약 너의 그림이 카운셀러에 대한 그림이지 이미지가 is someone who 이러한 사람이라면 never disagree, 결코 동의를 안 하지 않은, 그러니까 항상 동의를 해주는 이런 말이지. 그지? 그래서 결코 반대를 안 하는, 그래서 항상 동의를 해주는 이런 말인 거죠. 그죠? 부정의 부정, 이중 부정이니까 뭔가를 해주는. 그리고 항상 get along, 따라주는 그런 사람이라면. 그리고 wants everything to be nice all the time. 그리고 자, 뭐다? 모든 것들이 멋지기를 원한다면 all the time, 항상. 그리고 하면서 마지막 병렬이죠. 자, only does, 오직 하는 거라면 뭘? What other people, 다른 사람들이, 그죠? Want him or her to do, 그 사람이 하기를 원하는 것을 하는 것이라면 이것은 not a picture of an assertive counselor. 뭐다? 자기 주장하는 적극적인 카운셀러에 대한 이미지가 아니라는 겁니다. 아시겠죠? 자, 이런 부분들 잘 보시고. 그래서 지금 현재 who 다음에 who가 someone 꾸며줬고요. 단수죠. 그래서 disagrees. 그러면서 이제 goes, want. 그 다음에 마지막 and 하면서 does. 이렇게 수일치가 되는 겁니다. 그죠? 그러면서 want 같은 경우 5형식인데 목적의 목보. 그래서 항상 to 부정사 써야 되죠.
됐나요? 그래서 다시 말하지만 카운셀러란 항상 동의를 해줘야 되고 항상 함께 해줘야 되고 그리고 모든 것이 다 좀 멋지기를 원하고 즉 잘 되기를 원하고 이런 말이겠죠. 그리고 또 뭐다? 다른 사람들이 그 사람들에게 하기를 원하는 것을 하는 상담사면 상담사답게 뭔가 이렇게 친절하게 해주고 이런 것들. 그런 것들을 한 사람이 상담가에 대한 너의 이미지라면 이런 적극적인 상담사, 자기 주장 막 하는 그런 상담사에 대한 그런 이미지는 아닐 거다. 이런 모습들이. 자, being assertive. 자기 주장하게 되는 것은 동명사죠. 그래서 does 수일치, 요 조동사네. Does not have to니까 수일치 주의하고 does not have to mean 의미할 필요는 없습니다. 뭘 하고 mean 다음에 동명사니까 의미하는 거고 참고로 to 부정사 오면 안 되죠. To 부정사가 오면 mean 다음에 to 부정사 오면 의미가 좀 다른데 뭐뭐 할 의도이다 또는 뭐뭐 할 작정이다 이런 뜻이 되거든요. 이 뜻을 조금 주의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동의를 하지 않는 것을 의미할 필요는 없어. 다시 말해서 자기 주장이 있는 상담사라고 해서 무조건 상담 받으러 온 사람한테 동의를 안 해준다 또 이런 것도 아니라는 거지. 자, 카운슬러가 된다라는 것은 does not mean 의미하지 않습니다. 뭘 that 이하를 명사절이죠. 네가 단순히 침묵을 지켜야만 한다. 그것도 의미하는 건 아니야. 그치? 말할 수 있으면 말을 해야지, 그지? 자, 누군가가 어떤 인종차별주의적인 그런 농담을 말했을 때 침묵을 해야 된다 이런 건 아니라는 거지. 그래서 어떻게 다시 이런 말을 할 수 있느냐. 상담사로서 난 정말 화가 난다. 뭐 이런 얘기를 할 수 있어야 된다. 뭐 이런 거고. 그래서 적극적인 상담가는 방법을 찾게 될 겁니다. 어떤 방법? To call that person's attention. 그 사람의 주의를 집중시킬 수 있는, 그죠? 그래서 그 사람은 이런 사람, 인종차별주의적인 하는 그런 사람을 얘기하는 것이고, 그래서 이때 that은 지시형용사죠. 그래서 그 사람의 주의를 어디로 돌려? To the fact. 이러한 사실 쪽으로 돌리는 그러한 것을 요청하는 방법을 찾게 될 거고. 그러면서 어떤 사실이냐면 the joke is racist. 그런 농담은 인종차별주의적인 거다 라는 사실을 사실 쪽으로 주의를 기울일 수 있게 해주는 그런 방법을 찾게 될 겁니다. 그 다음, 그러면 이 that의 역할은 앞에 선행사 있고 뒤를 완전했죠. 그러니까 역할 뭐다? 동격. 동격이니까 뭐 쓰면 안 돼? which 쓰면 안 된다. 됐나요? 그러면서 콤마 다음에 ing인데 뭐다? 분사 구문이겠죠. 됐나요?
그래서 설명하면서 이렇게 해석하죠. 설명하면서 분사 구문입니다. 설명하면서 자, 분사 구문. 그래서 how it offended the hearer, 어떻게 그것이 듣는 사람의 기분을 offend, 기분을 상하게 하는지를. 그럼 여기서 it은 뭐다? 그 인종차별주의적인 농담을 얘기하는 거지. 그지? 그리고 제안하면서 분사 구문의 병렬이네요. 방법을 제안하면서. 그지? 그래서 뭐냐면 비슷한 농담이 could be avoided, 피해질 수 있는 방식. 그지? 그래서 비슷한 농담이 피해질 수 있는 조동사고 완전하죠? 그럼 여기 뭐다? how가 생략되는데 사실 how는 쓰면 안 되죠. 그럼 뭐 쓸 수 있다? The ways that 또는 in which를 쓸 수 있고, 그리고 이때 in은 또 뒤로 보낼 수도 있죠. 그래서 이런 거 주의하시고. Being assertive 해서 자, 적극적으로 되는 거, 자기 주장하게 되는 것은 highly 매우라는 부사죠. 그래서 매우 발달된 PP 기술이다. 그죠? 즉 그것은 it nicely 적절하게 잘 들어맞을 수 있다. 어디에? 상담가의 기술의 목록에 잘 들어맞을 수 있다. 그럼 여기서 it이 가리키는 것도 뭐다? 바로 이렇게 적극적으로 되는 건 얘기하는 거지. 그죠? 자기 주장하는 것. 그러니까 상담사도 자기 주장을 할 수 있어야 한다. 그거를 적절한 방법으로 쓸 수 있어야 된다. 뭐 이런 글이었습니다. 됐죠?